자, 이번 시간은 export한 엠피쓰리 웨이브 음량 올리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보통 작업하면 이제 엠피쓰리나 웨이브로 추출을 하게 되죠. 음, 그러면 주변 지인들이나 혹은 음악 하시는 분들께 보내드리기도 하고 에스엔에스에 어, 본인을 피알하기 위해서 올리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친구들에게 자랑하려고 중요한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보내다 보면 뭔가 아쉬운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음량이 너무 작습니다. 음, 어, 기존 상업 음악, 음악이죠. 상업 음악이나 다른 광고 음악 보면 레벨이 상당히 큰데 어, 내가 만드는 음악은 왜 이렇게 작지? 그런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런 부분을 보완하고자 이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네, 바로 진행을 할게요. 음, 짠. 자, 오른쪽에 보면 메터가 있죠. 음, 이게 뭐냐? 클릭 한, 어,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오른쪽에 어, 레벨 메터에 레벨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음, 이걸 기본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선 알엠에스 max와 peak max가 있는데 일단 클릭을 해볼게요. 짠, 클릭을 하면 디폴트 값으로 갑니다. 어, 지금 이 버전은 큐베이스 구 점 오 버전부터 나온 것 같아요. 음, 괜찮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한눈에 보기 편하게. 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하게 되면 알엠에스 값과 피크 값이 나올 거예요. 클릭해 볼게요. 플레이. 자, 끝까지 듣고 싶긴 하지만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진행되는 게 여러분도 좋을 거라고 믿고, 자, 보시면 우리가 눈으로 보면 레벨이 어디까지 올라오는지까지는 볼 수는 있지만 주변의 평균 레벨도 볼 수 없거든요. 밑에 봐보면 알엠에스 max라는 것이 기본 평균 값이에요. 그리고 peak max라는 것은, 어, 지금, 어, 뭐죠? 플레이를 했었을 때 가장 최고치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 네. 그, 어, 우리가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 더 peak max를 거진 영 디비까지 끌어올릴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느냐? 따라오십시오. 자, 음, 네, 믹서 창으로 넘어왔습니다. 보통 지금 들려드린 건 채널이 하나라 이렇게 한 트랙밖에 없지만 여러 트랙이 있잖아요. 여러 트랙을 최종적으로 여기 밑에 있는 스테레오 아웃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럼 최종단에서 우리가 limiter라는 것을 걸어주게 될 건데요. limiter가 뭐냐? 제한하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다시 화면으로 넘어와서 음, limiter를 걸기 전 이 노란 버튼은 바이패스입니다. 이거 어디 있냐면요. 음, 예를 들면 insert에 가서 다이나믹 가보면 있어요. 어디 나와라. 여기 있다. 여기 있죠? 한번 더 걸어볼까요? 짠, 나오죠? 네. 큐베이스에서 사용하는 limiter입니다. 일단 끄고요. 마스터단에 걸었으니까. 자, 그러면 플레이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어요, 세팅이. 자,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음악을 들으실 때 음악이 커질 겁니다. 바이패스를 끄고요. 플레이 다시 한번 가봅니다. 자, 여기 보면 알엠엑스 max가 마이너스 십삼 디비로 올라갔고요. peak max는 마이너스 영 점 일 디비. 거진, 그러니까 영 디비는 안 넘어가고요. 왜냐하면 영 디비가 넘어가는 순간 네, 디지털 노이즈로 되기 때문에 어, 설정을 할 때 아웃풋은 영 점 일 디비로 이렇게 해줍니다. 자, 어디가 있냐? 여기 있다. 아웃풋 보통은 이렇게 아이고, 영 디비로 되어 있거든요. 이것을 마이너스 일 디비로 해줍니다. 물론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 어떤 분들은 마이너스 일 디비, 아 지금은 제가 영 점 일 디비까지 갔죠. 잘 안된다. 클릭을 해서 마이너스 영 점 일 입력해 주셔도 돼요. 어, 각자 사용하시는 그 디비 값은 다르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일 디비를 아웃풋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 전에 있었던 peak max가 마이너스 오 디비였다면 지금 마이너스 영 디비니까 훨씬 음압이 올라갔죠. 자, 바이패스. 네. 어, 이 작업은 마스터링이나 그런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레벨만 좀 기존의 음악에서 조금 더 바깥으로 뺄 때 크게 음량을 확보하기 위한 거니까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인풋 양으로 어느 만큼 들어오게 할 것인가.
인풋이 크면 클수록, 음, 훨씬 더 눌러주는 게 큽니다. 입력량이 많다 보니까, 어, limiter라는 것이 뭐냐면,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영 디비 값을 무조건 못 넘게 만드는 겁니다. 안 그러면 아까 말했다시피, 어, 아날로그는 영 디비가 넘어가도 자연스럽게 왜곡이 되거든요. 음, distortion이 살짝 걸리고 듣기 좋게. 근데 디지털은, 어, 피크 레벨이 뜨면 노이즈가 생겨요. 전혀 이제 음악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노이즈입니다. 그래서 그 영 디비를 제한, 그, 그러니까, 음, 그 영 디비를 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인풋을 만져보시면, 자, 음, 레벨이 좀 큰 데를 가야 되겠어요. 자, 자, 지금 지알이라고 적어져 있는 게 gain reduction인가? 정확한 지금 명칭이 안 나오네요. 많이 눌린 거예요. 마이너스 팔 점 사일 디비면 상당히 많이 눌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입력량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인풋이 십사 점 육이었으니까 입력량이 많아서 마이너스 팔 점 사일 디비만큼 그 양이 넘쳐서 이걸 좀 limiter 안에서 눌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해 가시나요? 이해 안 가시면 몇 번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인풋을 아까 맞춰놨던 사 점 육이었던 것 같은데, 자, 클릭을 해서, 음, 사 점 육 그러면 아주 내추럴하게, 어, 레벨만 올려주는, 음, 값이 되겠네요. 육 점 구 정도 해서, 음, 딱 좋네요. 적당하게 눌러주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릴리즈, 릴리즈 값은 조금 주셔도 돼요. 이거는 이제 어떤 특정한 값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많이 만져보시고, 음, 예, 본인의 음악 스타일에 맞게, 음악이 좀 더 그루브한 음악이라면 릴리즈가 좀 작아야, 짧아야 되겠죠. 좀 더 발라드하고 그런 요소들은 릴리즈가 좀 길어도 되고요. 마음이 급한 건지 말이 이렇게 급하게 나오네요. 자, 어, 이거 말고 이제 지금은 limiter를 걸었고 또 한 번 더, 음, 이미지적으로 조금 더 튀어나오게 만들려고, 자, 여기 있는 maximizer라는 것을 꺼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큐베이스 가보면 다이나믹 가보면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있죠? 음, 역시 큐베이스 기본 플러그인입니다. 큐베이스 기본 플러그인이 어떠냐 그런 얘기는 나중에 재밌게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음, 어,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바이패스가 지금 돼 있고요. 자, 이번에 한번 켜볼게요. 바이패스를 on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사운드가 앞으로 튀어나올 거예요. 느껴지시겠죠? 전 확 느껴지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 사운드가 다 없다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 자, limiter를, limiter를 다시 활성시켜 볼게요. 바이패스를 꺼봅니다. 자, 이번에는 maximizer on. 네, 어, 기본 음량에 비하면 상당히 많은, 어, 음압을 좀 확보를 좀 했죠. 이 단계는 마스터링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작업할 때 좀 부족한 음량을 채울 수 있는, 음, 부분이라고 설명해 드리고 싶네요. 이거를 그러면 바운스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 저번에 export 했었죠? 음, 어디서부터 해보자면, 자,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export를 좀 해볼게요. 자, 테스트. 그리고 테스트가 돼 있고요. 데스크탑 십육 사사 export. 자, 갑니다. 그러면 아까 방금 우리가 limiter하고 maximizer를 걸었잖아요. 그걸 다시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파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봐봅시다. 테스트 나와라. 음, 음? 테스트가 어디로 갔어? 이런. 자, 다시 이런 시간을 이렇게 데스크탑에 테스트가 있는데 데스크탑으로 해놨는데, 자, 봅시다. 아, 안 나오네. 음, 음, 이런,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이것 때문에 시간이 좀 갔어요. 어, 카피는 복사하지 않고요. 파일은 음, 오디오 트랙 스테레오로 하나 더 만들어서 여기는 파일을 내려볼게요. 자, 보시면 어떠세요? 눈으로 보시기에도 레벨 차이가 확 나죠? 음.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보내드릴 때 이렇게 좀 더 크게, 그리고 어, 에스엔에스에 올려놨을 때 되게 크게 이렇게 볼 수, 어, 들을 수 있겠죠. 지구력이 떨어지니까 말이 헛나온다. 여기까지 음, limiter, maximizer를 사용한 export한 엠피쓰리나 웨이브를 음량을 확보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Maximizer는 좀 뜻은 뭐 극대화하다 뭐 그런 얘기예요. 음, 요즘 뭐 시대가 좋아져서 네이버나 그런 거 쳐보면 다 나오죠. 차분히 그런 것도 한 번씩 검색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차분하게 급하지 않게 좀 진행을 했고요. 나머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댓글로 남겨주셔도 가능합니다. 또 어떤 필요한 강좌가 있다, 그러면 그것도 남겨주시고요. 음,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그러면 그것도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음, 하나하나 차분히 차분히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관심도 부탁드리고요. 부족한 게 있다면 좋게 잘 봐주세요. 자, 저는 이만 아웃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